서산나들목 서산용현리마애열의 삼존상 개심사 서산해미읍성 해미국제성지 간월도 간월암 서산버드랜드 창리포구 해미국제성지 송악나들목 삼길포항 황금산 벌천포 웅도 서산동부전통시장 서산중앙호수공원 서산용현리마애열의 삼존상 서산해미읍성 서산나들목 유기방가옥 국립용현자연휴양림 가야산 일락산 등산 서산해미읍성 해미국제성지 간월도 간월암 송악나들목 삼길포항 벌천포 서산중앙호수공원 서산해미읍성 해미아이시 서산버드랜드 부석사 서산동부전통시장 서산나들목 서산용현리마애열의 삼존상 개심사 서산해미읍성 해미국제성지 간월도 간월암 서산버드랜드 창리포구 해미국제성지 송악나들목 삼길포항 황금산 벌천포 웅도 서산동부전통시장 서산중앙호수공원 서산용현리마애열의 삼존상 서산해미읍성 서산나들목 유기방가옥 국립용현자연휴양림 가야산 일락산 등산 서산해미읍성 해미국제성지 간월도 간월암 송악나들목 삼길포항 벌천포 서산중앙호수공원 서산해미읍성 해미아이시 서산버드랜드 부석사 서산동부전통시장 구분 개인단체 20인 이상 서산시민 명예시민 어른 3,000원 2,000원 1,500원 청소년 중고등학생 군인 병장 이하 2,000원 1,500원 1,000원 만 12세 이하 어린이 초등학생 이하 무료. 버드랜드 입장료. 서산용현리마애열의 삼존상 개심사 서산해미읍성 서산동부전통시장 봄가을 코스 여름 코스 홍성역 출발 홍성역 도착 홍성역 도착 홍성역 출발 간월도 부석사 류방택 천문기상과학관 서산동부전통시장 구분 개인단체 20인 이상 서산시민 명예시민 어른 3,000원 2,000원 1,500원 청소년 중고등학생 군인 병장 이하 2,000원 1,500원 1,000원 만 12세 이하 어린이 초등학생 이하 무료. 버드랜드 입장료. 서산용현리마애열의 삼존상 개심사 서산해미읍성 서산동부전통시장 봄가을 코스 여름 코스 홍성역 출발 홍성역 도착 홍성역 도착 홍성역 출발 간월도 부석사 류방택 천문기상과학관 서산동부전통시장 해미읍성은 조선초 병영성으로 축조되었으며 조선시대 읍성 중 가장 잘 보존된 평성이다. 조선 후기 천주교 박해의 현장 이기도 하여 해마다 많은 순례객이 찾아오고 있으며 2014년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도 방문하신 곳이다. 코스티프 서산 해미읍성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해미국제성지 개심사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서산 한우목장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서산용현리마여래 삼존상. 알아가야 할 팁. 해미읍성은 적군의 접근을 어렵게 하기 위해 가시가 많은 탱자나무를 성 주변에 둘러 심었기 때문에 탱자성 이라고도 불리웠다. 해미읍성은 원형이 잘 보존 되어 있는 조선시대 읍성 중 하나이다. 성벽에는 청주, 공주 등 각 고을명이 새겨져 있는데 이는 축성 당시 각 고을별로 정해진 구간을 맡도록 하고 혹시 성벽이 무너질 경우 그 구간의 고을이 책임을 지도록 하기 위함이다. 한국관광공사의 한국관광 100 선 2015에서 2018년 야간관광 100선 2020년에 선정된 곳으로 매년 10월 서산시 대표 축제인 서산해미읍성축제가 개최된다. 해미국제성지에서 한티고개까지 이어진 코스로 산수저수지 중간 지점에는 작은 쉼터공원이 있으며 안내도에는 순례길이 된 유래가 설명되어 있다. 해미읍성은 조선초 병영성으로 축조되었으며 조선시대 읍성 중 가장 잘 보존된 평성이다. 조선 후기 천주교 박해의 현장 이기도 하여 해마다 많은 순례객이 찾아오고 있으며 2014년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도 방문하신 곳이다. 코스티프. 서산 해미읍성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해미국제성지 개심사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서산 한우목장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서산용현리마여래 삼존상. 알아가야 할 팁. 해미읍성은 적군의 접근을 어렵게 하기 위해 가시가 많은 탱자나무를 성 주변에 둘러 심었기 때문에 탱자성 이라고도 불리웠다. 해미읍성은 원형이 잘 보존 되어 있는 조선시대 읍성 중 하나이다. 성벽에는 청주, 공주 등 각 고을명이 새겨져 있는데 이는 축성 당시 각 고을별로 정해진 구간을 맡도록 하고 혹시 성벽이 무너질 경우 그 구간의 고을이 책임을 지도록 하기 위함이다. 한국관광공사의 한국관광 100 선 2015에서 2018년 야간관광 100.